우리 강의의 굉장히 큰 장점? 이런 거를 한 번만 더 알려주세요.
저희가 뭐 기본적으로는 예비 건축주분들을 타겟으로 이제 강의를 준비를 했는데,
네.
예비 건축주분들이 이제 실제로 건축주가 돼서 건축사와 함께 일을 하게 될 텐데요.
네.
사실은 그 합이 잘 맞는 건축사분들과 만나서 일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 내용을 몰라도 될 수가 있거든요.
네.
사실은.
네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강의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본다고 하면, 첫 번째는 이제 건축주하고 건축사 사이에 도면을 가지고 의사소통을 하는데, 그 도면을 이해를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그 미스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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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거에 기인해서 뭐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좀 있기도 하고, 그래서 요거를 통해서 기본적인 도면의 그 해석과 도면을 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한 그 미스 커뮤니케이션을 줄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집 짓기 과정이 재밌으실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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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도면을 볼 수 있으면.
그쵸.
두 번째는 그렇게 그 설계를 잘 끝내놨더라도 공사를 하면서 공사 과정에서 조금 뭐 이런 실수가 일어나는 부분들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 공사 과정, 설계 과정 중간중간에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꼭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은 그런 체크 포인트들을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안내를 드릴 텐데,
네. 강의에서. 네.
강의에서 그거를 좀 기록해놨다가 진행 과정에서 그 시점이 됐을 때 건축사와 혹은 시공사와 크로스 체크를 하게 되면은 그런 치명적인 실수를 좀 줄일 수 있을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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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 두 가지 정도만 챙겨 가신다고 하더라도 이 강의는 충분히 영향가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